안녕하세요, 김용빈입니다. 네, 삼성화재 손에 손잡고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제가 방금 들려드린 곡은 네, 미스터 트롯 쓰리에서 신곡으로 받았던 금수저라는 곡입니다. 괜찮았나요? 네, 감사합니다. 여러분 혹시 더 트롯쇼라는 프로 아시나요? 네, 삼 주 연속 일 위를 해서 일곱 번째 명예의 전당에 올랐습니다. 여러분들의 <laughs> 네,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입니다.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제가 저번 주에 이 자리에서 대전에서 미스터 트롯 쓰리 콘서트를 했었는데요. 저번 주에 오고 요번 주에 또 왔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네, 뭔가 되게 익숙하고 여기 지금 파란색 물결이 저희 사랑빈 팬클럽인 것 같아요. 저희 <laughs> 오늘 저랑 제가 첫 번째 무대인데 즐겁게 즐겨주실 거죠? 네, 감사합니다.